안녕하세요. 미래기술 신산업 카페 뉴스 읽어주는 바리스타 이원규입니다. 오늘은 주간브리핑 이백삼십팔 호에 게재된 테슬라의 핵심부품 옥토밸브, 소프트웨어 시대의 하드웨어의 모습이라는 내용으로 Nikkei Monozukuri 사월호 이십에서 이십삼 페이지에 게재된 특집 기사를 요약 번역하여 소개합니다. 미국 전기자동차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모델 Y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중 하나로 꼽는 부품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율주행 기능을 관장하는 차량 탑재 컴퓨터도 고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도 아닙니다. 머스크 씨이오가 특별히 굉장하다고 자찬하는 것은 옥토밸브라고 이름 붙인 전기 자동차의 열 매니지먼트 시스템의 사령탑입니다. 복잡한 기구에 눈길을 빼앗기기 쉽지만 옥토밸브의 진가는 자동차를 구입한 후에 진화에 있습니다. 자동차 소프트웨어의 시대라고 외치는 가운데 하드웨어의 존재 방식을 시사하는 중요 부품의 전체 모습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품은 본 적이 없다고 연간 약 팔십 대의 신형차를 분해 조사하는 벤치마킹 회사인 프랑스 에이투 맥원의 일본 법인 managing director인 이나가와 씨는 놀라움을 감추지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창업한 에이투 맥원은 유럽의 자동차뿐만 아니라 일본 차나 중국 업체의 전기자동차 등 구백 대 이상의 차량을 분해한 실적을 갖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에 분해한 차량에서 나온 부품 가운데 가장 이채로웠던 것이 테슬라의 옥토밸브였다고 합니다. 옥토밸브는 실내 공조나 리튬이온 배터리, powertrain, 이씨유, 전자제어 유닛 등 냉각 가온이 필요한 부품의 열 매니지먼트의 중핵을 담당하는 부품인데 모든 냉각 가온 회로를 옥토밸브와 연결하여 열을 운반하는 coolant가 흐르는 경로를 조건에 따라서 바꿔줍니다. 자동차는 일반적으로 공조나 리튬이온 배터리 등 부품별로 독립된 냉각 가온 회로를 갖고 있는데 모터의 배열을 난방에 활용할 수 있도록 회로를 구성한 사례로는 독일 아우디의 전기자동차 이트론을 들 수 있으나 차량 시스템 전체에서 열을 최적 관리하도록 구성하는 것은 과거에는 사례가 없었다고 합니다. 옥토밸브의 내부에는 여덟 개의 유로가 있는데 그 이름이 라틴어로 팔을 의미하는 octo에 유래하는 것은 이 때문으로 옥토밸브의 내부는 이 층 구조로 되어 있고 각 층은 냉각액을 네 방향으로 분배하며 이에 연결되는 배관은 아홉 개로 한 배관은 닫힌 상태가 됩니다. 에이투 맥원의 분석에 따르면 옥토밸브에는 네 개의 포지션이 있다고 하는데 이로 인해 열두 종류의 가온 모드와 세 종류의 냉각 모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온이 낮은 기후에서 주행하고 있을 때는 모터나 인버터 등으로 구성되는 전동 엑셀이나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발생하는 열을 난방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고 정차에서 급속 충전할 때는 배터리가 가열되지 않도록 열을 라디에이터로 보내 외기로 방출하는데 기온이나 각 부품의 온도 상황 등에 따라서 구분하여 사용하는 열다섯 종류의 가온 냉각 모드를 옥토밸브의 위치에 따라서 제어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앙 집중형이라고도 할 수 있는 옥토밸브를 사용한 열 매니지먼트 시스템의 이점 중 하나는 부품 개수의 감소인데, 모델 Y의 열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구성하는 부품의 개수는 칠십이 개, 질량은 삼십삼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 독일 폭스바겐의 전기자동차 아이디 쓰리의 부품 개수가 칠십팔 개, 질량은 사십이 점 오 킬로그램이었다고 하니 이보다도 부품 개수가 적고 가볍습니다. 에이투 맥원의 조사를 통해 프랑스 푸조의 수용차 이이공팔이나 독일 메르세데스 벤츠의 이큐씨 등 타사의 전기자동차보다도 심플한 부품 구성의 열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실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부품 개수의 감소가 옥토밸브의 본질은 아닌데, 진가를 발휘하는 것은 소프트웨어의 원격 업데이트로 성능을 향상시키는 오티에이, over the air와 조합했을 때입니다. 자동차의 진가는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라는 생각에 근거하여 도요타 자동차나 폭스바겐 등 대형 자동차 업체는 모두 소프트웨어 개발에 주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각사는 자율주행 기능이나 차량 탑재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오티에이에 대응시켜 차량 구입 후에 소프트웨어의 업데이트를 통해 기능을 확장시키는 시스템의 확립을 목표로 하는데, 이 점은 테슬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이 높아지는 점에 의심의 여지는 없지만 이것이 하드웨어를 경시하는 이유는 되지 않습니다. 뛰어난 제어 알고리즘을 표현할 수 있을 만큼의 하드웨어도 차세대 차량에는 필수입니다. 테슬라의 옥토밸브를 통해 엿볼 수 있는 것은 열 매니지먼트의 영역에까지 오티에이를 도입하려고 하는 자세입니다. 지금까지는 차량을 구입한 후에 제어 알고리즘을 업데이트해서 성능을 높이는 열 매니지먼트 시스템은 없었으며, 타사보다 먼저 이 영역에 오티에이를 도입하는 데 주목한 점에 테슬라 선견지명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오티에이에서는 오류 발생을 방지하기가 어려운데, 무선으로 소프트웨어를 오류 없이 업데이트하기 위해서는 많은 이씨유 간의 호환성을 포함해서 시스템 전체의 동작을 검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적은 부품 개수가 힘을 발휘하는데, 이씨유를 비롯한 부-, 구성 부품의 수가 적은 만큼 확인하는 수고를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가 모델 Y부터 도입한 중앙 집중형 열 매니지먼트 시스템은 그 사령탑인 옥토밸브를 제어하는 이씨유를 오티에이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해서 기능을 높여나갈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공조나 powertrain 등 기능별로 독립된 냉각 가온 회로를 갖추고 있던 기존의 시스템에서는 각 이씨유 자체의 업데이트가 필요해집니다. 열 매니지먼트는 전기자동차의 생명선인 항속거리를 크게 좌우하는 영역으로 실은 아직 개선의 여지가 큽니다. 에이투 맥원이 모델 Y의 실제 차량을 사용하여 배터리의 냉각 로직을 추정한 결과 낭비가 많다는 것이 판명되었습니다. 실험에서는 첫째, 배터리 셀의 온도와 두 번째, 배터리 셀의 냉각 시스템 입구의 coolant의 온도, 세 번째, 배터리 셀의 냉각 시스템 출구의 coolant의 온도, 네 번째, coolant를 순환시키는 전동 펌프의 유량을 측정했습니다.
배터리 셀의 온도가 상승해서 사십팔 도를 넘으면 펌프의 유량이 분당 십삼 리터 정도까지 증가하는데, 이 펌프 유량에서 십 분간 coolant가 돌았지만 배터리 셀의 온도 상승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유량은 분당 십칠 리터 정도까지 상승해 십오 분간 작동한 결과 배터리 셀의 온도는 실험 전보다도 낮은 사십삼 도 이하가 되었는데, 에이투 맥원은 테슬라의 배터리 냉각 시스템에 대해서 십 분이나 십오 분 단위의 타이머 설정으로 펌프 유량을 제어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추측합니다. 테슬라의 결과를 보면 펌프 유량이 분당 십칠 리터 정도의 상태는 오 분 정도로 충분했다고 말할 수 있는데, 지금은 배터리의 안전성이나 열화를 상정해서 확실하게 냉각하는 제어 알고리즘을 채용한 것으로 보이지만 쓸데없는 에너지 손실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테슬라는 아마도 보다 효율적으로 배터리를 냉각하는 제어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대로 오티에이를 이용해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해 나갈 것인데, 이때 열 매니지먼트 회로를 옥토밸브에 집약시킨 이점이 발휘가 됩니다. 옥토밸브의 존재를 안 어느 일본 자동차 업체의 개발 담당자는 테슬라는 어떻게 이와 같은 새로운 발상이 가능했을까라며 한숨을 짓는데, 엔진차 시대부터 긴 역사를 지닌 열 매니지먼트 영역은 일본 자동차 업체의 전문 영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기존 시스템의 연장선이 아닌 오티에이를 전제로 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융합이라는 시점으로 생각을 바꿔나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요약 소개를 마치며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hjtic 점 snu 점 ac 점 케이알의 미래기술 신산업 코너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자율주행의 골드러시, 미개척 시장의 신흥 세력에 참여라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